Buenos días. 저는 서울 온누리교회 김성묵 장로입니다. 아, 과테말라에서도 아버지 학교를 하고 있는 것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. 아버지 학교 가실 때 혹은 또 부부 학교 가실 때 한번 가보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. 아, 배영근 목사님, 음, 제가 좋아하고 사랑하는 분입니다. 이제 어, 과테말라에 높은 뜻 우리 교회를 창립한다는 얘기를 들어서 기쁜 마음으로 인사를 보냅니다. 정말 진심으로 어, 축하를 드립니다. 성도 여러분, 그리고 사랑하는 목사님, 아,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, 또 성령님께서 숨쉬신 교회, 예수님을 증거하는 교회를 세워주시길 부탁드립니다. 아, 이민사회에서 서로 격려하고 또 위로하고, 아, 로마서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함께 즐거워하고 또 함께 에, 슬퍼하는 기쁨과 슬픔을 함께 나누는 그런 아름다운 교회를 세워주시길 부탁드립니다. 이민생활의 그런 아픔과 또 어려움, 또 아, 기쁨과 감사함을 나누는 그런 아름다운 공동체로 에, 성장하고 성숙해서 교민들의 기쁨이 될 뿐만 아니라 우리 과테말라에 정말 선한 영향력을 미치는 그런 아름다운 교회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. 여러분 건강하시고요. 늘 행복하십시오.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가정과 또 여러분 교회를 축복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. 여러분 사랑합니다.